쿄주로,
네, 어머니.
잘 생각하고 대답하세요. 이 어미가 지금부터 묻는 말에 어째서 자신이 남들보다도 강하게 태어났는지를 아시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약한 이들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나면서부터 남들보다도 많은 재능의 은혜를 지닌 사람은 그 힘을 세상을 위해, 남들을 위해 써야만 한답니다. 하늘께서 베풀어 주신 힘으로 남들을 상처 입히는 일, 사리사욕을 채우는 일은 용납되지 않는답니다. 약한 이들을 돕는 것은 강하게 태어난 자의 책무입니다. 자신이 책임을 지고 이루어야만 하는 사명인 것이지요. 한사코 잊지 않도록 하세요.
네!
저는 이제 오래 살지는 못한답니다. 강하고도 다정한 아이의 어미가 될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 뒷일을 부탁드리겠습니다.